안녕하세요. 우리 오랜만에 현아의 재미있는 짱구 댄스가 나와서 그 부분을 가르쳐드리러 커버 댄스로 돌아왔습니다. 우리 하이라이트 동작 현아의 짱구춤 재밌게 한번 배워봐요. 자, 그럼 우리 바로 I'm not cool 하이라이트 동작부터 배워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하이라이트를 준비하기 전에 우리 왼손 허리에 놓고 오른쪽 골반 이렇게 구부린 상태에서 오른손 내 손목이 머리 위에 왕관처럼 놔주시게 포즈를 잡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이게 준비 자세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I'm not cool 이란 바로 가사가 나오죠. 하이라이트에서 나올 때 I'm not 하면서 손으로 우리 가슴 앞에서 선을 쭉 그어주듯이 선을 그으면서 다리를 모아주시는 거예요. I'm not 한 다음에 cool 할 때 우리 양손을 손바닥이 하늘 위에 가게 뒤집어줘서 발은 왼발부터 쿵 하고 찍어줄 거예요. 자, 발 먼저 보세요. 발은 왼발부터 하나 앞에 오른발, 앞에 왼발, 오른발 이렇게 네 번 찍어주실 겁니다. 근데 사실은 앞에서 약간 뒤로 가면서 이 발을 찍어주면 조금 더 좋아요. 보세요. 시작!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런 느낌으로요. 자, 그러면 네, 왼발을 찍어줄 때 왼쪽 우리 손을 이렇게 접시 든 것처럼 손바닥을 위로 하고 옆에 이렇게 놨었잖아요. 이 어깨도 같이 발을 찍는 힘을 이용해서 쿵, 쿵 하고 내 발과 어깨가 같이 같이 올라가 주실 거예요. 그러면 시작! 왼발 할 때 왼쪽 어깨가 같이 올라가겠죠? I'm not cool 할 때 왼쪽 어깨와 왼발이 놔지면서 시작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하고 발이 들어올 때 어깨가 딱 두 번. 하나, 둘, 셋 하고 움직이게 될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오른발 나가면서 아까랑 똑같이 오른발 나갈 때 오른발 하나, 그리고 오른쪽 어깨 올려주면서 하나, 둘, 셋 돌아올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세 번씩. 그러니까 발 하나에 어깨 세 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어서 해볼까요? 자, 여기 포즈에서부터 준비 시작. 한번 해주고 이거 해주면 좋고요. I'm not cool. 2, 3, 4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이게 계속 막 움직였던 짱구춤 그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카운트로 포즈 잡고요. I'm not 1, 2, 3, 4가 되는 거죠. 되게 많이 움직였는데 네 카운트밖에 안 했어요. 자, 그럼 우리 이 짱구춤 끝나고 나서 바로 왼발을 다시 한 번 더 앞쪽으로 갖다 놓을 건데요. 왼발을 앞으로 갖다 놓으면서 이번엔 체중이 앞, 뒤, 앞, 뒤 이렇게 두 번 굴러주게 됩니다. 시작! 앞, 뒤, 앞, 뒤. 그렇죠. 짱구춤 끝나자마자 발이 앞, 뒤, 앞, 뒤가 되면서 손은 코브라처럼 오른쪽으로, 자 보세요. 왼손이 밑에, 오른손이 위로 왔어요. 동그라미를 그려주면서 하나, 둘 돌려줄 거예요. 앞, 뒤, 앞, 뒤. 음악 맞추면 굉장히 빠르겠죠? 시작. 앞, 뒤, 앞, 뒤. <laughs> 시작. 앞, 뒤, 앞, 뒤. 오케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짱구춤이 끝나고 우리 두 바퀴 팔을 돌렸죠? 시작. 앞, 뒤, 앞, 뒤가 되면 그 다음에 다시 I'm not cool 이란 가사가 나와요. 그럼 그 가사에 맞춰서 이번에는 양발을 옆으로 점프 뛰면서 허리는 인사하듯이 숙여주시면서 얼굴은 V자 그려주세요. 시작! I'm not 하면서 내 오른쪽 얼굴 반쪽만 가려줍니다. 시작. I'm not. 그대로 왼발이, 오른발은 가만히 있어야 돼요. 왼발이 그 상태에서 로봇처럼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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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하면서 4번 찍어줄 거예요. 시작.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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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4번 찍어주면서 얼굴을 가렸더니 오른손이 내 왼쪽 가슴을, 저는 마이크 때문에 약간 어깨 쪽을 치도록 할게요. 원래는 가슴 위쪽을 쳐주시면 돼요. 발이 쿵쿵쿵 찍어질 때 얼굴을 가렸던 오른손이 같이 1, 2, 3, 4 하면서 4번 쳐주시고 마지막 네 번째에만 내 머리도 같이 왼쪽으로 쳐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여기부터 시작. 5, 6, I'm not. 1, 2, 3, 4. 자, 끝났으면 그대로 오른쪽 발을 접어주면서 양팔은 펭귄처럼 옆으로 놔주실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시작. 5, 6. 끝나면 다시 I'm not cool 동작이 나옵니다. 일단 여기까지. 손은 X자로 만들어서 내 골반에서부터 위로 한번 싹 쓸어줄 거예요. 오른발을 찍으면서 양손이 내 골반 쓱 시작. 이거 딱 한 번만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뒤로 뻗었던 이 오른발 모아주면서 내 손도 풀어줘서 다리를 모아서 두 번 하고 쓸었다가 세 번째에 세 번 하면서 다시 쓸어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가사에 들어가게 되면 우리 아까 앞뒤 앞뒤 두 번 돌렸어요. 시작. 앞뒤 앞뒤 I'm not cool 하면서 왼발을 구부리고 오른발은 핀 상태가 들어와요. 세 번째로 몸을 쓸 때 발이 이렇게 구부려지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다음 동작이 바로 들어가게 됩니다.
I'm not cool 하자마자 우리 이번에는 오른발을 먼저 펴고 왼발은 구부렸었잖아요. 이대로 발을 6번 이렇게 걸어갈 거예요. 그러면 1, 2, 3, 4, 5, 6 6번이 되겠죠. 6번 움직였어요, 지금. 시작! 1, 2, 3, 4, 5, 6 이렇게 6번 움직이는데 이때 손은 다리가 이렇게 6번을 움직이는 동안 밑에서부터 내 몸을 쭉 쓸면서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손 잘 보이게 정면으로 보여드릴게요. 1, 2, 3까지 계속 내 몸을 골반에서부터 겨드랑이까지 올려주세요. 1, 2, 3까지 올렸다가 4에 4 and 하고 어깨를 X자로 찍었다가 펴주시면 됩니다. 1, 2, 3, 4 and 5에 왼손만 5 하고 앞에 쪽으로 쭉 내밀어 주실 거예요. 5 왼손만, 왼손 5 오른손부터 아 더워 하는 것처럼 갑자기 부채질 세 번씩 5, 6, 7 까지 해주고 마지막에 이 펴져 있는 오른손을 다시 정면 보면서 코브라처럼 8 하면서 가져와 주실 거예요. 다리는 이렇게 걸어가던 다리가 손동작이 올 때 맞춰서 이렇게 들어와 줍니다. 자, 팔과 다리를 같이 묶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 여기서부터 I'm not 1, 2, 3, 4, and 5, 6, 7 오른발 뒤로 보내면서 7 했어요. 오른발 뒤로 보내면서 코브라 8 해줬어요. 그대로 주먹 1. 일단 여기까지. 자, 다음 동작. 우리가 여기서 6박자를 하고 나서 코브라처럼 들어왔어요. 그럼 다리가 이렇게 우리 씨름 선수처럼 무릎이 양쪽으로 구부러져 있죠. 이때 양손은 화이팅! 하는 것처럼 내 가슴 앞에 이렇게 모아주실 거고요. 손은 오른손부터 1, 2, 3, 4 네 박자 가면서 오른손이 내려갈 때 오른쪽 무릎을 안쪽으로 비벼주면서 뒤꿈치가 들릴 수 있게. 그러면 손과 발이 같이 1, 2, 3, 4 이렇게 네 박자가 되겠죠? 시작! 1, 2, 3, 4 하고 나서 마지막에 다리 다시 모아주면서 내 입을 살짝 한번 닦아주고 5, 6, 7, 8 하면서 부채질 해주시면 하이라이트 동작이 끝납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처음부터 우리 오늘 배운 데까지 음악 카운트, 그냥 카운트에 맞춰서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 포즈 잡으시고요. I'm not 1, 2, 3, 4, 5, 6. I'm not 1, 2, 3, 4, 5, 6. I'm not 1, 2, 3, 4, and 5, 6, 7, 8. 1, 2, 3, 4, 5, 6, 7, 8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저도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현아의 삼바춤! <laughs> 우리 2021년에 벌써 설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설날에는 우리 집합을 못한다고 하니 서로 삼바춤을 추며 안부를 묻는 건 어떨까요? 저는 할 자신 있어요. 여러분도 다 같이 삼바춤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동영상이네. <laughs> 후후후후. 세 배야?
네.
못 본 척 하겠다.
세뱃돈 주세요.
못 본 척, <laughs> 못 본 척.